그린농기계 장력 십 톤 국산 유압도끼를 소개합니다. 국내 유일의 국산 유압도끼, 특허받은 유압으로 강력한 펌프의 힘을 경험해 보십시오. 장작 길이 칠십 센티미터로 화목 보일러용으로 적합합니다.
뭐 안 나오고 이런 거 없습니다, 이거는. 옹이도 다 잘라내는데 뭐.
전국 관공서, 농업기술센터에 유일하게 납품되고 있으며 가장 빠른 에이에스로 고객 만족을 드리고 있습니다. 큰 타이어가 장착되어 누구든 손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아무리 큰 옹이가 있어도 수월하게 밀고 나갑니다. 그린농기계의 명성으로 가장 확실하고 정확한 제품을 공급해 드리고 있습니다.